시작. 불러 자, 술을 빚어주세요. 자, 일어서시고, 자, 우리 아드님 며느님 부모님께 축하의 말씀하세요. 아드님부터.
음, 막상 말, 말하려니까 눈물이 먼저 나는데요, 어머니. 음, 모진 세월 잘 견뎌갖고 잘 오셨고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자식들 옆에서 좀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머니 앞 지금도 건강하시지만은 앞으로도 더욱더 건강하시길 바라고 어, 오래오래 우리 곁에 남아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
뒤로 돌아. 노라잖아. 나를 줘. 알았어. 자, 자, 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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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려. 아드님, 뭐 이렇게 급해. 인사를 하고 가. 아, 일단 안 뺏을게. 차려, 내릴게 경례. 고맙습니다. 자.